근데 하윤이면은 유생.
아버님 어머님, 제가 두 분을 부른 이유는 따님 하윤이 걱정돼서입니다. 혹시 따님이 제 육변기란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미친놈아!
야, 너 가져 그냥.
끝났는데?
그냥 가져가.
끝났는데?
아니.
가져가 가져가.
예전에 트위터 같은 데서 조금 유행했었던 그게 있었거든요. 내가 좀비 사태가 되었는데 기절했다가 눈을 떠보니까 내 이빨 다 뽑혀있고 다리도 두 다리 다 부러져 있고 어디 포박된 상태로 차 트렁크에서 깨어난 거야.
아.
그랬더니 친구가 앞에서 눈물을 글썽이면서 너 감염됐었어.
음.
근데 내가 치료제 나오면은 너한테 먹이려고 이빨 다 뽑고 다리 부러뜨렸어 라고 하면 친구를 용서해줄 수 있는가?
아이 개새끼야! 아이 씨발 어디 갈 거야?
저도 그 얘기 들었을 때 잠깐 고민하다가 음...
응.
거, 고마워 라고 했어요.
근데 그런 애면은 그만한 무력이 있는 거니까 용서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요?
이 정도면 무서워.
좀비 상태의 인간은 이빨을 다 뽑고
어, 이빨을 다 뽑고 양다리 부러뜨리고 차 트렁크에 앉힌 다음에 움직일 수 있을 정도의 힘을 가진 애를 내가 어떻게 이겨?
근데 굴복해야겠네.
응.
아, 그 생각을 못했네. <laughs>
나 다 좀비일 때도 얘 못 이겼는데.
마군이 형, 아니 마군이 형 너무 너무 잘못 잘못 거 아니야?
아니 이게 이게 왜?
아니 타임.
아니 이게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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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왜?
이거 아니야?
뭐야?
아니
어딨어 어딨어?
야 이거 어디야?
형아 뭐 하는 거야? 형아 맞아 이거?
아, 얘 어디가?
뭐야 이거였어?
쟤 진짜 몰라.
기적이다, 기적의 시야다 진짜.
진짜 아찔하다 아찔해.
여러분, 동물농장 최고의 요리사인 자스민의 김밥 솜씨를 감상해요.
아 이게 무슨
재밌긴 하다. 그렇습니다.
오케이, 자, 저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다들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합시다. 하나 둘 셋 시작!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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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개다. 어, 뭐 강아지가 있는데?
미친 멍멍이.
소리가 댄스 추는 거 보이죠?
어, 귀여운데?
강아지가 염병을 떠는데요?
갑니다.
아니, 오케이.
칠십 점, 칠십 점.
안 돼.
백오십 점을 넘겨야 돼?
아니, 안, 안 돼.
자, 정말 빠르게 해야 됩니다.
오케이, 삼십오. 쉬운데?
아니 알았어, 아니, 돌아 돌렸잖아.
아유, 했잖아.
아, 했잖아.
어렵다 이거 씨 어렵다.
야, 잠깐만. 야, 야, 어려운데?
오.
문지르는 게 너무 어려운데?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어려울 겁니다, 이거 속도.
아, 잠깐 너무 너무 빨라.
아니, 아니, 안 돼.
했잖아. 아니,
와, 존나 어려워, 이거.
야, 김치
와, 야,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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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했는데 난리야.
몇 분 레전드?
컷! 백오십육 점!
아니, 저기요.
벌써?
예!
아니,
조작감이 개 구데기인데요.
근데
원래 그런 게임입니다!
아니, 야, 이거 왜 반응이
뭐 안 됐다고?
원태클 백오십육 점 컷!
실례지만 옆집 띠띠씨가 벌칙 네, 한 말씀 남겨주실 수 있으실까요?
뭐 하는데? 굳이 메이드복 입었다고? 기다려봐 이거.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성년자 메이드 카페 알바 포기해요.
아, 입이 삐뚤어졌어요. 아, 입이 삐뚤어졌어요. 아. 오잉. 오잉. 아! 나가주세요. <laughs> 저 주인님 안 받아요. 나가주세요. 저희 고양이 반입 금지거든요. 나가주시겠어요, 주인님? 저, 저, 아! 인생 쓰다. 누가 소문냈냐?
인생 쓰다네 씨.
누가 소문냈냐?
아, 개웃기네. 아.
형.
어.
나 인민군이야.
나만 믿어. 어.
하나 델로 먼저 보내야겠다. 저거 너무 시끄럽다.
이거 먹고 저쪽으로 갑시다. 이거 반대쪽 가야 돼.
야, 델로 그거 구우면 소리 달라지는 거 아니야?
진짜로?
도전 과제 있어.
어, 잠깐만, 왜 갑자기 잠이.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죽었어.
버려 빨리. 갖다 버려 빨리. 갖다 버려.
뭐 한 거야? 야, 이씨, 야 이거 범, 야 이거 범죄 아니야 이거?
빨리 줘, 빨리 버려, 빨리 버려.
델로 버려 빨리.
새끼들아 뭐해?
빨리 버려, 빨리 버려, 빨리 버려. 이거 내가 데리고 갈게. 어차피 어차피 일어나, 어차피 일어날 거야. 어차피 일어나 이거.
됐어.
진짜 버렸어.
야, 우리가 버리 껐다, 버리 껐다.
여기 좀 뜨거워.
좀 잘하는
야야야! 야! 누가 나 밀었는데?
아니, 나 떨어졌어 갑자기.
이거 패치돼서 캔 구우면 터져요.
아니, 나 구운 게 먹었는데?
아니, 갑자기 내 위에서 세 명이 우르르하고 떨어졌어.
본인은 즐기고 있더라고요.
음, 김문이 즐기고 있어요.
맞아, 여까 형이 휠체어를 뺏으면 더 이상 즐길 수 없겠지만.
<laughs> 미친놈인가 진짜로.
언덕 위에서 휠체어 놔보고 싶긴 하다.
<laughs> 왜?
어, 혼자 즐기지 말고 방송 켜고 즐겨달라고 해주세요.
김문이도 즐기지 않을까?
아, 그거 해봤는데 앞으로 놓으면은 바로 날아가기 때문에 뒤로 놔야 돼. 그래야
해봤는데 미친놈아. <laughs> 해봤는데.
나, 나 요양원 출신이니까. <laughs>
요양원 출신이 해봤으면 안 되잖아.
아, 당연히 사람이 타고 있진 않았지. 우리가 탔지.
오해했네.
아 그러네, 그거네. 근데 해피힐즈라고 왜 그 저거 휠체어나 세그웨이 탄 사람 옮겨가지고 맵 이동하는 게임함?
아 알죠 형님.
김모잉 스킨 꼈네.
<laughs> 진짜 잔인하게 죽는데 그거?
<laughs>
괜찮겠어?
아 그 해피힐즈.
어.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어 김모잉 휠체어 타고 빨리 복귀하라고.
아니 나 한 명, 자, 나 이거 써볼까 이거?
아무 일도 없었던 거야. 아무 일도 없었던 거야.
그게 뭐야?
이게 그, 그 괴물들이 좀 더 명확하게 보인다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
아니 몰라, 한번 써봐.
어. 아, 아, 어, 어, 뭐야?
뭐야?
아, 적대적 괴물들이 보인다 위치가.
왜? 아 그래?
어이, 적대적 괴물이 보이기 전에 내가 뭘 찾았는지 한번 봐라.
아니야. 두 명이 돌아다녀 지금 이쪽으로 점점 오고 있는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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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지금 빨리 해야 돼. 잠깐만요.
<laughs> 야, 개.
야, 오고 있다며.
아직 아직 꽤 돼, 아직 꽤 돼. 근데 점점 오고 있어. 우리 역가임 뒷담 까면서 놀고 있었어요. 어, 그 오지콤 자극 멘트 하는 김한백 보고 싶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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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열받아.
어, 그 거기에 소리 지르는 이무지 보고 싶다고 하고 있었어.
아니 김여까 이거 봐. 퐁꽝이가 왈도콘이랑 김여까 이거 해줬으면 좋겠대.
아 맞아, 저거 해줬으면 좋겠어.
이게 뭐야?
좀 봐라. 어른한테 장난을 다 치고.
<laughs> 진짜 공공연대 한국 영화에서 맨날 보던 멘트밖에 안 나오네.
약간 해줘. 이런 아저씨가 뭐가 좋다고. <laughs>
그래서 내가 그 일러스트면은 괜찮을 것 같다 이랬거든. 그냥 목소리에 일러스트만 있는 거면 애니메이션 보는 것처럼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랬는데.
아니야, 인간 김한백.
이거 약간 아... 저거지.
나니가 스킵됐나요?
하지 마라.
존나 오싼가요?
센세.
개웃기네.
나도 내 목을 좀 알고 잘 쓰고 싶다. 조이고 풀기 말고 있나?
하와와.
조이고 풀기 말고 조이기만 잘하면 될 것 같은데 성과가?